안녕하세요. 오늘은 한평생 태국에서 가족과 조국을 위해 열심히 도로를 달리며 살아온 한 인생이 묻혀있는 곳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젊어서 한때 빛과 번쩍 광내고 다닐 때도 있었죠. 하지만 한평생 가족을 위해 온몸을 불사르며 달려온 인생이었습니다. 흐르는 세월에 장사가 없죠. 근육이 녹아내리고 뼈마디가 쑤셔 움직이기 힘들 때까지 열심히 외길 한평생 달려온 인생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육신을 가눌 길 없어 누울 자리를 찾아봤으나 남은 것은 한평 땅쪼가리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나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달려왔죠. 뒤돌아보지 않고. 이제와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제 비록 몸 하나 누울 땅 한 평 남지 않았지만 이제 이곳 아무도 모를 이름 모를 곳에서 고단한 육신을 누워봅니다. 부디 이분의 영면을 기원하며 다음 생에는 메르세데스 벤츠나 포르쉐 같은 차로 다시 태어나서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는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오늘 태국의 이름 모를 들판에서 고단한 육신을 누운 진정한 태국의 용사, 태국의 애국자, 그분을 기리는 장소를 잠시 다녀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세요.